안녕하세요, 라이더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지금 현재 이십육 시즌 사 인 정팟의 막보 딜러를 맡고 있는 어, 흙벗, 흙벗 인나 수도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어, 사실 그 바로 지난 시즌인 이십오 시즌까지는 어, 불벗 룬을 이용한, 이제 불의 벗 룬을 이용한 이제 인나 수도사가 이제 막보 딜러를 맡고 있었는데, 이십육 시즌이 되면서 이 불벗, 이게 이제 크게 너프를 먹으면서 지금은 이제 흑벗 룬을 이용한 인나 수도사로 이제 바뀌게 됐죠. 어, 사실 요 스킬 룬만 바뀌었고, 뭐 아이템 세팅이나 스킬 세팅, 나머지 스킬 세팅은 뭐 거의 다 똑-, 똑같은데, 어, 실질적으로 딜 넣는 방법은 이전 이제 불벗 인나 수도사보다 훨씬 더 많이 복잡하고 좀 까다로워졌습니다. 자, 그럼 이 흑벗 인나 수도사에 대해서 지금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아이템 설정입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일단 인나 육 셋, 저희는 지금 왕실 반지를 이제 하나에 넣기 때문에 인나 다섯 개를 껴서 인나 육 셋 발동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오길드, 오길드 두 개 끼시고, 모험가 나침도, 모혼소 해동, 그리고 셴룽 세트, 그리고 볼품없는 장화를 실착해 주시고, 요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이제 고유 옵션에 최대 이백 퍼센트까지 붙는데 요거 높은 거 신는 게 중요합니다. 어, 혹시 고대가 아니라 일반템이더라도 밑에, 어, 수치가 높은 걸 껴주세요. 그리고 카나이함의 비룡이랑 하위신들의 손목띠, 요렇게 아이템 사-, 착용해 주시고, 어, 아이템 옵션 같은 경우는 뭐 기본적으로 극확 극피, 그리고 극확 극피가 최우선이겠죠. 뭐 이거는 뭐 악세라든가 뭐 장갑, 목걸이, 그리고 뭐 손목, 뚜껑, 이렇게 뭐 극확이 붙겠죠. 극확 극피가. 요거 챙기시고, 이걸 최우선적으로 챙기시고, 자, 무기 같은 경우는 피해 공속이 일단 최우선이고요. 제일 무공 높은 세팅으로 피해 공속하시고, 그리고 여유가 된다면, 어, 재감을 챙기시면 됩니다. 여유가 된다면, 저 같은 경우는 재감이 지금 어깨 한 부위밖에 없는데, 어, 사실 뭐 없어도 그만인데 있으면 조금 더 편하긴 하거든요. 이 공력 관리하는 거라든가 뒤에 이제 딜 메커니즘에서 설명해 드리겠지만, 그래서 뭐 장갑도 뭐 여유가 된다면은 공속 쌍극에 뭐 재감까지 붙으면 더 좋겠죠. 쿼드라로. 요렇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근데 주먹, 어, 무기 같은 경우는, 어, 피해 공속 재감보다는 구할 수 있다면, 참 구하기 힘들겠지만 구할 수 있다면 공속, 피해 공속에다가 정피, 정예에게 주는 피해 증가, 어, 이게 좀 더 좋긴 합니다. 자, 요렇게, 어, 극확 극피, 그리고 공속, 그리고 뭐 악세 같은 경우는 뭐 설명 안 했는데, 악세 같은 경우는 피해 쌍극이 제일 좋아요. 나침도도 이제 저는 이제 못 먹어서 이걸 쓰고 있는데, 어, 일단 쌍극이 민첩 활력 극확 극피가 제일 좋, 어, 지금 제 거보다는 좀 더 낫고, 여기서 피해 쌍극, 민첩, 피해, 극확 극피, 이게 가장 좋겠죠. 나침도도. 어, 해동은 다행히 제가 이제 졸업급을 먹었네요. 그래서 악세 두 개는 피해 쌍극이 제일 좋고, 요렇게 일단 세팅하시면 됩니다. 어, 전설 보석은 강제자, 갇힌 자, 그 다음에 막보딜러니까 이제 고통받, 고통받는 자의 파멸, 이제 고파자 끼시면 됩니다. 요렇게 아이템 세팅이 끝났다면 이제 스킬 세팅입니다. 어, 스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진짜 버릴 거 하나도 없이 그대로 똑같이 똑같이 따라 하시면 돼요. 물론 이제 스킬 순서는 이제 뭐 조금 바뀔 수 있는데 그대로 그대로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되고, 이제 가끔 파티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 어, 본인의 딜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이제 파티원들의 안전성을 뭐 중요시한다면 눈부신 섬광, 요거는 이제 쓰는 게 어, 속효, 효과 읽어보시면은 어, 눈부신 섬광 사용한 후에 삼 초 동안 공격력 이십구 퍼센트 증가. 자, 자, 본인 딜 때문에 치는 건, 그거 쓰는 건데, 이게 아니라 뭐 조금 더 이제 파티원이나 아니면 본인이나 막 붙일 때, 어, 좀 안정적인 걸 원하시면은 내면의 안식처에 천상의 안식처를 넣으시면은 요것도 괜찮습니다. 어, 파티원들 뭐 특히 이제 강령한테 강령 발밑에 깔아주거나 아니면 막 붙일 때 요거 밑에 한 번씩 깔고 해도 괜찮거든요. 아무튼 스킬은 이대로. 자, 그럼 바로 이제 딜 메커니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어, 아주 복잡한 설명은 뭐 제외하고 이제 핵심적인 것만 알려드리면은, 일단 저희가 지금 셴룽 무기 주먹 이 세트를 꼈죠. 어, 셴룽 효과를 보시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어느 정도 공력이 차다가 가득 차면은 여기 버프 보이시죠? 셴룽 버프가 생기면서 이때, 어, 제 공격력이 삼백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사 점 오 배 세집니다. 그런데 이게 차 있는 상태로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차면은 바로 이게 뚝뚝뚝뚝뚝 떨어져요. 자, 요건 이제 공력 관리하는 거 나중에 딜 넣는 방법에서 알려드릴 거고, 자, 이렇게 쭉쭉쭉 떨어지죠. 그러면 이 버프가 꺼지면서 제 딜이 약해지고, 그리고 이제 벗, 자, 인나 육 셋 효과를 보면은, 음, 몬스터를 때리면은 제 주변에, 어, 벗이 여러 마리가 생깁니다. 자, 보이시나요? 최대 열 마리까지 생깁니다. 자, 몬스터 공격을 하니까 막 주변에 바글바글한 요 제 벗들이 생겼죠. 자, 이 벗 한 마리당, 이 벗 한 마리당 뭐 내 공격, 공격력이 삼천 퍼센트 증가. 그러니까 열 마리까지 소환되니까 제 공격력이 뭐 삼만 퍼센트 증가하겠죠. 자, 이게 이제 제 또 딜의 핵심이고, 인나 육 셋을 끼는 딜의 핵심이고, 그리고 용오름, 용오름 같은 경우는 저희 하위 신들의 손목띠 요거 있어서 용오름 받, 용오름 맞아서 맞춘 적은 또 받는 피해가 증가하고, 자, 요런 걸로 이제 딜을 넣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어, 고-, 몹을 공격하면 사실 인나 육 셋은 뭐 신경 쓸 거 없이 몹을 공격하면 자동으로 주변에 벗이 생기고, 그래서 때리면서 벗이 여러 마리 생기고, 그리고 용오름을 쳐서 뭐 받는 피해를 증가시키고, 그리고 셴룽 버프, 이거 공력이 꽉 찼을 때 셴룽 버프가 생기면서 또 제 딜이 증가하고, 그 외에도 이제 뭐 비룡 같은 걸 넣기 때문에 제 공속이 증가한 만큼 제 벗들도, 벗들 딜도 세지거든요. 자, 요런 걸로 일단 딜이 증가하는 겁니다. 어, 뭐 다른 이제 복잡한 설명은 제외하고, 어, 딜 메커니즘 자체는 이렇게 되고, 어, 실질적으로 이제 딜을 어떤 식으로 넣어야 하는지 이제 알려드릴게요. 이게 지난 시즌 불벗이랑은 조금 딜 넣는 방법이 느낌이 좀 많이 다르거든요. 자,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근데 요거 알기 전에, 어, 미리 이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있는데, 요 신비한 벗, 흑벗 룬 같은 경우는 한번 스킬을 쓰시면은 정확하게 삼십 초 동안 계속 지속적으로 딜이 들어갑니다. 딱 정확하게 삼십 초 뒤에 이 돌멩이가 사라질 거예요. 삼십 초면 생각보다 꽤 긴 시간이죠. 어, 그리고, 어, 중간에 이제 벗 쿨이 돌아왔다고 해서 다시 쓴다고 해서 이 시간이 더 길어지는 게 아니라, 어, 무조건 돌이 없을 때 기준, 없을 때 처음 썼을 때 기준으로 딱 정확하게 삼십 초 동안 돌이 굴러가다가 돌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벗 같은 경우는, 어, 보통 일반적으로 두 회동에 한 번씩만 쓰셔, 쓰셔도, 어, 전혀 무방해요. 자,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타이밍은 딱 범피 여섯 시에 벗을 쓰시면은 다음 이제 물피 때, 이 벗이 물피 딜이거든요. 물피 때 극딜하고, 그리고 한 회동 지나서 그 다음 물피 때도 또 딜이 좀 돌덩이가 계속 살아있을 거예요. 지금 벗을 안 쓰더라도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딜이 들어가고 있는 상태거든요. 돌이 있을 때는. 그래서 범피 지나서 다음 회동 물피 때도 지속적으로 이제 극딜을 하고, 그리고 냉피가 지나서 화피가 되면은 딱 꺼질 겁니다. 제가 아까 지금 범피 여섯 시에 벗을 썼거든요. 화피가 되면은 딱 꺼집니다. 그리고 이제 공격을 하고 있다가 또 범피 한 여섯 시쯤에 이렇게 벗을 한번 써주시고, 요런 식으로 요 벗 같은 경우는 뭐 범피 여섯 시가 아니라 이게 이제 계산하기 쉬우려고 범피 여섯 시에 쓰면은 화피가 딱 되는 순간 어, 이 돌덩이가 사라지거든요. 예, 계산하기 편하라고 범피 여섯 시고 뭐 범피 시작할 때쯤 쓰시, 쓰시고 뭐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두 회동에 한 번씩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벗 같은 경우는. 자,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딜 넣는 방법 이제 진짜로 알려드리면은, 자, 보스, 보스가 요 깃발을 막보라고 뜰, 칠게요. 막보가 뜨면은 일단 평타를 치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 범피 때 요거, 요, 요 벗을 써서 벗을, 요 도, 돌을 뽑고, 그럼 돌이 몬스터한테 딱 붙을 거거든요. 그리고 물피 전에, 물피 전에 요 용오름이랑 수-, 눈부신 섬광 이거 한 번씩 이렇게 딱 써주시고, 그러면 이제 받는 피해가 증가하겠죠. 이제 평타는 계속 지속적으로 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 쉔룽 버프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이 쉔룽 버프 같은 경우는 이제 몹을 때리면은 어차피 지금 마을이라서 이게 지금 공력이 안 차는데, 몹을 때리면은 공격할 때마다 공력이 차기 때문에, 어, 공력 찬 상태로 요 쉔룽 버프가 켜진 게 어느 정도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셴룽 버프를 유지를 하면서 계속 셴룽 버프 켜져 있죠. 유지를 하면서 중간중간에 한 번씩 용오름을 쳐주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전 시즌 뭐 불벗이랑은 다르게 흙벗 같은 경우는 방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삼십 초 동안 지속적으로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물피일 때만 딜을 넣는 게 아니라 다른 회동 때도 물피 때는 무조건 당연히 이제 용오름 쳐서 딜을 극대화하는 거고요. 다른 회동 때도 공력이 괜찮으면은, 공력이 가득 찬 상태가 유지가 돼 있으면은 용오름 한 번씩 써주시면서, 용오름 한 번씩 써주시면서 이 다른 회동 때도 딜이 들어가거든요. 계속 돌이 굴러, 굴러가면서. 그래서 용오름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써주시고, 그리고 이제 공속이 빠르면 빠를수록 이 제 딜이 세지기 때문에 지금 진격타 보시면 확 그 광채룬을 넣기 때문에 어, 진격타 사용하고 사 초 동안 공격 속도 증가가 있죠. 요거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막보 치면서 중간중간 한 번씩 써주시고, 또 물피 전에도 한번 반드시 써주시고, 이제 공속이 증가하니까. 그래서 자, 다시 정리를 하면은, 자, 두 회동에 한 번씩, 자, 막보가 뜨면 두 회동에 한 번씩 범피, 이제 제 지금 계산하기 전 편하게 이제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범피 여섯 시쯤에 벗을 누르고, 그리고 물피 전에, 범피 다음이 물피거든요. 물피 되기 전에 섬광이랑 용오름 쳐서 어, 딜 극다해 주시고, 평타는 계속 치고 계시는 거고요. 평타 계속 치면서, 그리고 공력이 관리가 된다면 다른 회동 때도 한 삼 초, 아, 사 초에서 오 초에 한 번씩 용오름에 맞는 적이 뭐 딜 증가가 오 초 동안 지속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오 초, 사 초에, 그러니까 각 회동마다 한 번씩 용오름 한 번씩 쳐서 다른 회동 때도 계속 지속적으로 딜이 들어가게 용오름 한 번씩 쳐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뭐 진격타 한 번씩 써주시고, 어, 공속 증가를 위해서. 자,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한 공력 관리라든가 조금 디테일한 거는 이제 영상 보면서 제가 직접 막보 잡는 거 보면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지금 보여드리는 예시 영상은 제가 이제 실시간 방송하면서 어, 찍은 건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채팅창도 보이죠? 어, 요, 요, 제 다시 보기도 남아 있습니다. 제 실시간 스트리밍 다시 보기도 남아 있는 건데, 자, 막보가 뜨면, 자, 뭐 지금 살짝 회동이 뭐 좀 살짝 꼬였는데, 자, 막보가 뜨면 일단 평타를 쳐서 일단 뭐 고파 쌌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바로 안 뽑고 일단 평타만 치다가, 자, 보시면 범피 여섯 시쯤에 일단 벗을 한번 뽑아요. 자, 벗을 한번 썼죠. 그리고 물피가 되기 전에 용오름이랑 이제 요거 눈, 눈부신 섬광 물피 때 써주시고, 이렇게 해서 먼저 딜이 한번 쭉 들어갑니다. 쭉 한번 빠졌죠, 물피 때. 그리고 그 외, 그 다른 회동이, 다른 회동일 때도 물피가 빠졌을 때도 이거 공력이 절반 이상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은 이렇게 용오름 한 번씩 직접 써서 다른 회동 때도 지금 쓰는 게 뭐 이렇게 지금 썼죠. 지금 신성피해 전에도 썼고 지금 지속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딜이 들어가는 게 보이죠. 지금 물피가 아닌데도 계속 딜이 빠지고 있어요. 이렇게 하다가 또 당연히 어, 범피 끝날 때쯤에 물피 전에 또 용오름이랑 눈부신 섬광 써주시고 딜이 한번 쭉 빠지고, 자, 딱 두 번 쳤는데 이만큼 딜이 빠졌어요. 자, 요렇게 하고, 자, 아까 제가 범피 여섯 시쯤에, 그죠? 범피 여섯 시쯤에 벗을 썼기 때문에 지금 화피가 됐을 때는 지금 돌이 이제 더 이상 안 굴러가고 없을 겁니다. 돌 대신에 뭐, 뭐 지금 보시면 화피, 물피, 아, 냉피가 지나고 화피가 됐을 때 보면은 돌이 사라지고 이제 벗이 생겼어요. 보이나요? 지금 아주 좀 미세하게 희미하게 벗이 생겨서, 음, 원래, 원래라면은, 이제 원래라면은, 어, 이제 딜이 부족한 경우에는 원래라면은 이제 기다렸다가 다음 범피 여섯 시쯤에 이제 돌을, 어, 벗을 쓰면 되는데, 이제 전 제 딜이 이제 남으니까 그냥 범, 화피 되자마자 벗, 요, 벗을 써서 돌을 새로 뽑았고, 그리고 또 용오름 쳐서 이렇게 딜을 뭐 물피 전에 물피가 아닌데도 이렇게 딜을 넣었습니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거의 한 사십 초 정도 걸려서, 어, 막보를 잡았거든요. 뭐 아무 신단 법, 신단 같은 거 없이. 자, 또 다른 거 한번 잡는 거 볼게요. 이 방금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비룡이, 어, 비룡 버프가 좀 잘 나오기도 했고 해서 이제 요 공력 관리가 굉장히 잘 되는 상태인데, 자, 공력 관리가 잘 안 됐을 때 또 막보를 잡을 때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막보가 뜨면은 일단 평타 쳐서 일단 고파 쌓고, 뭐 사실 뭐 미리 벗 써도 되는데 언제 사라질지 뭐 계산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일단 보시면은 범피 여섯 시에 벗 뽑고, 그리고 용오름이랑 그 눈섬 써서 물피 때 일단 한번 처음 극딜, 극딜하고, 근데 이번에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력이 자꾸만 쭉쭉 빠져요. 뭐 다른 회동 때 이렇게, 이렇게 용오름 치고 하다 보면은 공력이 빠지죠. 이러면 백 퍼센트 이렇게 치다 보면은, 어, 다음 물피 때 이 셴룽 버프가 꺼질 수 있어요. 그래서 딱 봤을 때, 어, 뭔가 공력 관리가 애매하다, 애매하다 싶으면은 일부러 신성 피해 딱쯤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용오름 막 여러 번 쳐서 신성 피해 때쯤에, 어, 일부러 공력을 꺼, 꺼버려요. 꺼서 공력을 바닥을 친 다음에 신성 피해 때쯤에, 그리고 지금부터 다시 공력을 채웁니다. 공력을 채워서 이 셴룽 버프를 켜줍니다. 어, 신성 때부터 치면은 보통 이렇게 범피 때 이 셴룽 버프가 켜지거든요. 그러면은 안정적으로 범피 다음에 물피 때 셴룽 버프를 유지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시 설명드리면은 여기 공력 관리가 좀 관리가 안 된다 싶으시면은 일부러 용오름을 여러 번 치든가 아니면 잠시 평타 치던 걸 멈추셔서 평타 치던 걸 멈추셔서 공력을 바닥을 친 다음에 신성 피해 때 공력을 가득 채워서 범피 때쯤에는 요거 셴룸 버프가 켜져 있게 안정적으로, 그리고 똑같이 또 범피 시작, 어, 끝날 때쯤에 이거랑 눈섬이랑 용오름 쳐서 물피 때 극딜 하시고, 아까 범피 여섯 시에 벗을 썼기 때문에 화피가 시작하면은 아마 딱 요 돌, 돌들이 사라졌을 거예요. 저는 바로 알고 이제 저는 이제 바로 벗을 뽑았고, 제, 저는 이제 제 딜을 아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셴룸 버프가 유지가 잘 돼 있죠. 그래서 용오름 한 번씩 한 번씩 쳐주, 각 회동마다 한 번씩 서, 쳐준다 생각하면 돼요. 각 회동마다 용오름을 쳐, 쳐, 치는데 용, 그 공력 관리가 안 되면은 일부러 신성 피해 때 용오름을 여러 번 쳐서 용오름 여러 번 써서 공력을 바닥 친 다음에 범피 때 셴룸 버프를 유지해 주시고, 그리고 범피 끝날 때쯤에 요거 눈부신 섬광이랑 용오름 써서 이렇게 극딜 하시면, 이번에도 뭐 공격 초반에 공력 관리가 안 되고 해서 처음에는 뭐 비룡도 안 켜지고 해서 딜이 조금 약했지만 결국은 뭐 금방 잡았죠. 자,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거는 이제 진짜로 이제 수도 막보를 이제 처음 하시고 이제 초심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맞춰서 이제 설명해 드린 거고요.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이제 돌 굴러가는 게 눈에 보이고 돌이 사라지는 게 이제 이게 화면에 보인, 눈에 보인다면은 어, 실질적으로는 좀 더 이제 막보를 빠르게 잡으려면 막보가 뜨자마자 그냥 바로 돌을, 어, 벗을 써주세요. 그래서 시작부터 그냥 이제 해동이 상관없이 그냥 용오름 치면서 이제 딜을 하시고, 당연히 이제 물피 전 물피 때는 뭐 섬광이랑 용오름 치는 거 뭐 당연히 유지해 주시고, 그리고 돌이 사라지면 사라진 게 보이면 바로바로 용오름 뽑아서, 아, 그 신비한 벗, 흑벗 뽑아서 사라지자마자 다 새로 뽑아서 이제 막보한테 돌을 붙여주시면은 뭐 중간에 뭐 쉬는 타임 없이 지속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겠죠. 그러면 조금 더 빨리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뭐 범피 여섯 시에 쓰는 거는 이제 어느 타이밍에 뭐 돌이 생기고 어느 타이밍에 돌이 없어지는지 이제 계산하기 편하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린 거고, 어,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숙련이 되면은 그냥 막보가 뜨면은 바로 그냥 흑벗, 어, 벗 뽑으셔도 돼요. 오히려 그게 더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어, 만약에 이제 쫄 뽑는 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건 조금 방법이 있는데, 어, 이 돌 같은 경우는 이 몬스터가 한 마리만 있다면 돌을 뽑으면 그 몬스터한테만 모든 돌이 다 굴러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편한데, 어, 만약에 쫄 뽑는 보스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뭐 에스칸디엘, 뭐 페렌디, 아니면은 뭐 오징어, 뭐 뼈조각 흑마법사, 이런 쫄을 뽑는 보스들 있죠. 자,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어, 좀 팁을 드리자면은, 자, 제 앞에 몹이 하나밖에 없으면은 일단 돌은 걔한테 무조건 다 붙어요. 그리고 쫄을 뽑더라도 한번 막보한테 붙은 돌은 다시는 그 주변 몬스터, 주변 몬스터한테 어그로가 안 끌리고 이 삼십 초가 끝날 때까지 지속적으로 이 막보한테 돌이 붙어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쫄이 소환된 상태에서 이제 돌을 이제 새로, 새로 뽑아야 되는 경우, 벗을 새로 뽑아야 되는 경우, 자, 그런 경우에는 자, 이제 돌이 사라졌을 때 저 작살님이나 이렇게 신호를, 신호를, 신호를 주셔가지고 작살님한테 이 깃발이 막보라고 치면은 쫄들을 뭐 오른쪽이면 오른쪽, 왼쪽이면 왼쪽, 어느 한쪽으로 이렇게 쫄을 살짝 좀 빼달라고 하세요. 자, 오른쪽으로 뺐다고 치면은, 자, 벗을 새로 쓸 때는 저는 살짝 왼쪽으로 나와서 쫄들이 조금 멀리 있게 왼쪽으로 나와서 이 돌을 쓰게 되면은, 이 벗을 쓰게 되면 이 돌들이 이 쫄들한테 안 붙고 온전하게 또 보스한테만 가서 붙습니다. 그냥 이게 뭐 돌이 사라졌다고 그냥 막보 치다가 뭐 옆으로 좀 빼더라도 그냥 여기서 바로 돌을 써버리면은 돌이 쫙 퍼지면서 주변에 있는 잡몹들한테 이 돌들이 굴러가면서 제 딜이 막보한테 집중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 딜이 엄청 약해지겠죠. 그러면 뭐, 그럼 막보 잡는데 막 삼 분, 사 분, 오 분씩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쫄 나오는 보스 같은 경우는 벗을 새로 뽑을 때 한번 뽑아서 이게 막보한테 이미 붙어있는 돌은 다시는 안 떨어지고 삼십 초가 지나기 전까지는 다시는 안 떨어지고요. 새로 뽑을 때는 쫄들을 어느 한쪽으로 빼주시고, 저는 수도사는 그 뺀 거 반대 방향으로 살짝 나와서 돌을 뽑고, 그리고 돌이 이제 막보한테 붙은 걸 확인하면은 그때부터 다시 원래 딜 사이클대로 딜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앞으로 더 다양한 정보와 좋은 컨텐츠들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더였습니다. 뿅!